교토 와본 적 있어? 나도 나도 처음 와봐.
나도 처음 오지.
음.
오. 여기가 문화의 도시인 것 같아.
경주 같은 데구나 진짜.
왜냐면 수도가 여기 있었으니까.
어.
ありがとう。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피천 서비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여기야?
맞는 것 같은데 도시샤 University? 도시샤 University? 경비실 아저씨한테 물어보면 잘 안내해 주신다 그랬어.
아 그래? 뭐라고 뭐라고 얘기하냐?
すみません。
すみません。
윤동주.
윤동주 아, ありますか? 윤동주.
어, stone stone stone.
윤동주 비석 같다. 윤동주 스톤이래.
はい、こちらになりますね。
어, 여기 잘 적혀 있네.
어, 가깝네. 가, 직진하면 되네.
연못 옆에 있대.
직진해서 왼쪽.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가보자.
직진해서 왼쪽.
어.
우와, 완전 고건물이네.
전경이 그 편이 딱 이제 나왔어. 고즈넉하다.
아.
이거야.
형도 고즈넉 뭔지 알고는 있네.
어, 그지?
근데 아무 때나 쓰는 거였네.
알아, 알아.
이 건물들은 지어진 지가 진짜 꽤 된 것 같다. 오래돼 보인다.
백 년 넘었.
어, 여기가 연못이다.
이게 연못이야?
조그만데?
어, 여기네. 여기네, 여기야, 여기.
어, 여기네.
여기야.
어, 여기네.
맞네, 맞네.
아, 연못 옆에 있습니다가 이 연못이었어?
아.
어, 가만있어 봐.
와.
일단 인사 한번 드려야지.
그래, 그래, 그래.
그래, 가방 내려놓고.
우리 묵념 한번 올리자.
그래, 그래.
선글라스 좀 벗고.
그래서 태극기가 있어.
아.
꽃 하나 하고.
꽃을 좀 볼까요?
응.
응.
아, 뭐야 이거?
왜?
왜?
에이씨.
에이씨.
아, 아니야. 그것도
아니야,
아니야, 담.
두시는 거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어?
두는 거야.
주는 거야?
담배 태우시라고 두는 거야.
담배 한 대 올린 거야.
아, 그런 거야?
어, 어, 어.
아, 내가 내가 피 피셨대?
홍초가 아니라.
아니, 피셨겠지 옛날에.
피셨으니까 올렸겠지.
안 피셨으면.
나 또, 나 또, 나 또.
아니, 난, 딴 사람이 한 건데.
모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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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자.
모자 벗으시고요. 윤동주 시님께 일동 묵념. 바로.
아.
뭐라고 써 있는 걸까?
별의 해는 저물어 저물어 날이.
원래 윤동주 시인은 그 서시잖아. 하늘을 우러러 한 점 부끄러움 없기를.
맞아, 맞아요.
여기 있다.
그거 있어.
별에는 밤.
잎새이는 바람에도 나는 괴로워했다.
괴로워했다.
주어진 나의 길을 걸어가야겠다. 그게 있어. 마지막에.
그렇지, 맞아, 맞아.
어.
아니야?
좀 다른 것 같은데?
응.
어.
이건 별의 밤이 아닌가 보다.
어.
아니면 추모 글 내지는 추모 시겠지.
음.
야, 근데 여기 맞을까?
아니야?
아닌가?
연못 옆에 있다 그랬는데?
맞겠지.
윤동주 뭐 이렇게 써 있어야 되지 않은 거 아니야?
아니, 태극기가 있잖아.
이거 뭐 써 있는 건데 우리가 못 읽어서 그런 거 아니야?
어, 이거 해석 안 되나?
이게 맞나?
옆에도 있는데? 저쪽에 있는 거 아니야?
어? 저기 뭐 더 큰 거 있다.
어? 그래?
어? 야!
아, 이거네.
야, 여기다, 여기야. 아.
시인이 많으셨나 보네.
시인 윤동주.
도시샤.
에휴.
아, 여기는 정지용 시인님이야.
아, 진짜?
아.
근데 정지용 시인님도 뭐
아, 근데 정지용 시인님 앞에서 왜 서시를 읽어가지고.
근데 꽃, 꽃을 어떡하지? 꽃 어떻게? 꽃 어떻게?
꽃을 야 다시 가져오긴 좀 반만 반만. 몇 송이야?
꽃 두 개 사올 걸 몰랐어.
야, 죄송해서 어떡하냐? 아, 그러니까 꽃.
와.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정지용 시인님.
됐다. 그거라도 빼자.
너무 마음만 앞섰다.
그럼 다시 또 드리겠습니다.
어.
죄송합니다.
너무 죄송하다.
가운데.
아, 우리 진짜 무식하다.
그런 거 아니야. 우리 형 저기 비석 가가지고 내 유행어 한 그런 격인데.
<laughs> 내 무덤에 와가지고 칼라 파워 칼라 파워.
자, 그럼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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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묵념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윤동주 시인님께 묵념.
죽는 날까지 하늘을 우러러 한 점 부끄러움 없기를 잎새에 있는 바람에도 나는 괴로워했다. 별을 노래하는 마음으로 모든 죽어가는 것들을 사랑해야지. 그리고 나한테 주어진 길을 걸어가야겠다. 오늘 밤에도 별이 바람에 스치운다.
바로.
시 너무 좋다.
아무튼 이렇게 훌륭하신 분들이 계셔서 우리의 지금이 응?
음.
있는 거니까.
그렇지.
그러니까 근데 이 또 일본의 대학 안에 또 이렇게
그것도 너무 고맙다.
어 시비가 또 있으니까 어 좋네.
음.
감사하네.
시인님이 되게 뿌듯해 하시겠다, 우리 또 어, 후세들을 보고.
다시 그럼 정지용 시인님한테 가서 정지용 시인님께 묵념을 다시 한번.
어, 가서 또 정지용 시인, 정지용 시인님?
시 좀 하나 찾아놔야 되겠다.
어.
정지용 시인님은 그럼 담배를 피셨나? 정지용 시인이 담배를 엄청 좋아해서 연애보다 담배를 먼저 배웠다. 이, 이게 시에 있나 봐요.
시에 있구나.
그래서 담배가 있는 거였구나.
자, 일동 정지용 시인님께 묵념. 바로.
예.
자, 그러면 일단 저희가 저기 좀 앉을까요, 벤치에?
무식한.
아, 진짜 멍청해.
야, 진짜 우리 진짜 우리 진짜 멍청하다, 무식하다.
우리 멍청하다.
너무 무식하다.
아니, 바로 옆에 해설글이 있었는데 저걸 못 읽고.
내가 조사를 잘못했어. 미안해.
아니 아니야. 이참에 또 윤동주 시인과 정지용 시인의 어떤 여러 가지 우리가 시도 이번에 한 번 더
그렇지, 같이 계시는구나를 알게 됐잖아. 함께 계시다.
음.
되새기고.
그래. 저기 잠깐 앉을까?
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다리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다리야.
아이고, 좋다. 고즈넉하니.
시에 한번 쳐볼까?
뭔 시를 줘? 삼행시나 질 줄 알지.
삼행시도 시야.
그래?
삼행시도 시지.
응.
그럼 평가를 받아보는 거 어때? 그거 있던데?
뭐?
그 지피 걔한테 물어보면 다 평가해 주던데? 어.
한번 해봐. 뭐 어떻게 하는데.
우리 애들이 뭐 하는 거 같던데?
내가 지금부터 삼행시를 해볼 건데 네가 듣고 평가와 함께 백 점 만점에 몇 점인지 채점해줘. 할 수 있겠지?
아, X를 누르면 어떡해요?
아, 아저씨.
아, 줘봐, 내가
아, 하지마, 하지마. 내가 줘봐, 내가 할게. 아이고 참.
X를.
아, 나 처음 해봐. 내가 어떻게 알아?
아, 누가 봐도 옆에 마이크가 있는데 왜 얘, 얘.
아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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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안 보이나 보다.
아, 어디 봐 하는 거예요?
어떻게 하는 거예요?
아니 형, 너 독박투어 아니?
저장을 누르면 어떻게 해, 인마. 너 엄마 세윤이 줘. 너 왜 저장을 하고 있어?
야, 세윤아, 네가 해.
네 목소리를.
지금 삼행시를 해볼게. 네가 점수를 매겨줘.
백 점.
네, 좋아요. 준비되셨으면 시작해주세요.
아, 뭘 누르는 게 아니네.
백 점으로 해달라.
그냥 얘기하면 되는 거야? 안녕?
바로 하시면
지금
시작해보세요.
얘가 말할 때 말하면.
그냥 바로 해.
아니, 백 점을 얘기해봐 빨리 일단.
인사 같은 거 하지 말고.
우리 어른들이 인사해야 된다고.
아, 무슨 핸드폰 덩어리한테 예의를 지키고 있어.
아, 예의 지켜야지.
위하여 삼행시야. 위. 위기가 뭔데? 하. 하면 되지. 여. 여러분과 함께.
괜찮아, 그냥 회식 자리에 처음 듣는 사람한테는 그냥 뭐.
오, 좋았어요. 각 부분을 잘 연결하셨네요. 저는 팔십오 점 드릴게요.
오, 점수 매겨준다니까.
고마워.
어, 진짜?
수고하셨어요.
줘봐.
오, 야, 잘한다 얘.
어.
장군 이행시야.
네, 장으로 먼저 시작해볼까요?
장. 장군, 아침 문안 인사드리옵니다.
네, 좋습니다. 다음 군도 이어서 해주세요.
군. Good morning.
오, 재치 있네요. 저는 구십 점 드릴게요.
오, 약간 웃긴 거 좋아하네. 재치 있는 거. 재치 있는 거 구십 점 주네.
그래, 그럼 이걸로 이따 해보자, 그럼.
어?
그러면 배 안 고프냐?
응.
네. 간단하게 먹으면서 이어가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 너 마이크 찼어?
네, 마이크 제대로 착용하셨으면 소리도 잘 들어갈 거예요.
아, 야, 너,
야, 그러면 이 근처에, 이 근처에 이 근처에 시장 있어? 이 근처에 시장? 야,
얘 찾나 봐, 찾나 봐.
네, 도시샤 대학 근처에 니시키 시장이 있어요. 전통적인 시장이라 다양한 음식과 기념품도 구매하실 수 있을 거예요.
대박이다. 이야, 너 대박이다 진짜.
야, 너 똑순이구나.
감사합니다. 또 궁금하신 거 있으면
나 물어볼 거 있어.
나 지금 등 간지러운데 등 좀 긁어줘.
아이.
등은 제가 대신 긁어드릴 순 없지만 벽이나 손잡이 같은데
아, 벽이나 손잡이. 아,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어. 야, 다 알려준다.
다 알려주네.
아, 대박이다.
야, 내가 지금 사독인데 어떻게 하면 좋겠냐?
사독이라는 게 어떤 의미로 말씀하신 걸까요?
투어에서.
우리 독박 투어라는 프로그램에서 지금 촬영하고 있는 건데.
아, 독박 투어 촬영 중이시군요. 네 번째 독박이라면 조금 부담되실 수 있지만 재미로 받아들이고 유쾌하게 임하시면 시청자분들도 더 즐겁게 보실
와. 야,
미쳤다, 무섭다.
야, 즐기라는 거잖아.
대박이다. 즐기래.
화내지 말고.
바퀴벌레 먹어도 되는 거야?
위생적으로 안전하지 않은 음식은 피하시는 게 좋아요. 벌레를 먹는 특별한 상황이라면 안전한 식재료인지 확인하는 게 중요합니다.
소름 끼친다 이거.
그 바퀴벌레 먹고 죽은 사람 있어?
보통 바퀴벌레 자체가 독성이 있는 건 아니지만 위생 문제나 알레르기 등으로 인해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 특히 식용으로 준비되지 않은 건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아, 그래 그래 고마워.
대박이다.
대박이다.
어, 대박이다.
독순이, 독순이로 부르자. 형, 독순이, 독순이, 독순이 도와줘.
독순이한테 이제 포청천도 얘한테 하자 이제 무조건.
어.
아, 아 그래 그래 포청천도.
어.
그러면 이걸로 게임을 시장 가서 하자.
오케이, 오케이 좋아.
어, 재밌겠다. 오, 독순이, 독순이, 오.
밥 먹으면서.
똑순이가 알려준 니시키 시장으로 니시키?
아니 니시키, 니시키. 어, 니시키.
네시키?
니시키, 네시키.
니시키 네시키.
채널S.